자, 다음 8번. 자, 귀찮았던 문제죠. 사회 집단 내지 사회화 기관과 관련된 문제였는데 귀찮았던 문제고 시간이 많이 걸린 문제지만 연습은 많이 되었어야 될 문제이기도 해. 최근 계속 나오는 패턴이잖아. 시간 많이 걸리게 하려고. 자, 자료에 대한 옳은 걸 찾아보자. 자, 이 대학교 26학번 예비대학생이 된 걸 축하한대. 입학 후 하고 싶은 일을 메모지에 적어서 붙여줘라. 자, 이런 형태의 문제가 제일 귀찮은 거는 가나다라마가 좀 붙어 있으면은 그것만 보면 되지만 아무것도 없네. 근데 다양한 뭔가 벌써 기관 단체들이 나오거든. 다 체크해야 돼. 왜냐? 선지를 먼저 가보자. 역시 오답률 2위지. 진짜 치사했던 함정이 하나 박혀있어서 그러는데, 자, 3, 4, 5번 때문에 귀찮은 거잖아. 메모지에 적혀있는. 아, 이게 정말 귀찮은 형태의 문제지. 시간 많이 잡아먹으니까. 즉, 갑을병 여기에 적혀있는 모든 비공식 조직이든 뭐 1차 집단이든 다양한 사회 집단과 사회화 기관을 일단 다 체크해봐야 돼. 그리고 미리 결론부터 말해보면은 이것 때문에 오답률 2등 맥혔을 거예요. 너무 치사했어, 솔직히 이거는. 선생님도 정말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는 정답이 잘 안 보였어. 그래서 이상하다. 분명히 내가 다 맞게 체크했는데 왜 안 보이지 하고 다시 빠르게 한번 읽어보니까 이걸 빼먹었었더라고. 정말 솔직히 출제위원들도 이거 좀 너무했는데, 잡지가 사회화 기관일까? 잡지가 이게 지금 잡지를 어디서 물어보지? 여기서 물어보네. 뭐 갑의 메모 적혀있는 비공식 사회화 기관. 참 잡지는 그냥 책 아니에요. 잡지, 언론, 방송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죠? 대중매체라고 부르죠. 를 이렇게 낸 거야. 너무 어려웠어 이게. 이것 때문에 오답률이 치솟았던 거예요. 어렵지 않은 문제를 이거 하나 때문에 수험생들이 정말 힘을 많이 쓰게 만든 거지. 잡지. 정말 너무 치사했는데, 자, 보통 이거 누락했을 거야. 여기서부터 시작했겠지. 아, 고등학교가 있고, 자, 스포츠 트레이너가 되려고 준비했는데 자격증을 취득하여 학관의 재활봉사 소모임, 대표적인 비공식 조직 나오잖아 지금. 찾아냈을 거고, 국제의료봉사단체 바로 공식 조직인 자발적 결사체도 찾아냈을 거야. 그 다음 또 하나의 공식 조직이자 공식적 사회화 기관인 간호학과도 찾을 수 있었죠. 다른 건 다 쉬워. 저게 안 보였어서 그렇지. 나머지 것들도 빨리 가볼게. 기후 관련 환경단체가 나오고, 1차 집단인 즉 공동사회 가족도 나오고, 대학원도 나오고, 회사도 나오지. 대기업이라고 표현만 바꿔서. 그 다음 전자공학과가 또 나오네. 그 다음 군대가 나오지. 군대. 군대도 사회 집단이죠, 여러분. 그 다음 인권 관련 연구소가 나오고, 그 다음에 교환학생으로 나가 해외 나가 견문을 넓히고 싶다. 사회학과 입학이죠. 자, 갑을병의 메모지에 나온 집단들은 선생님이 지금 체크한 애들이 다야. 이거는 잘 찾았을 거야. 잡지가 문제였지. 자, 그럼 체크한 채로 바로 선지들로 이제 하나씩 넘어가서 확인을 해보자.
자, 1번 기역과 달리 니은은 성취지위다. 기역과 니은이 뭐였니? 기역은 예비 대학생. 여러분 예비 대학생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합격했어야 되지. <laughs> 수시든 정시든. 그 다음에 니은 어딨어? 교환학생. 아직 잘 모르겠지만 교환학생도 모든 대학생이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성적도 좋고 이런저런 지원 절차를 통해 합격해야 되는 거야. 둘 다 무엇이다? 성취지위겠죠. 틀렸고요. 그다음 역할 갈등과 예기 사회화의 사례를 확인할 수 있었냐? 역할 갈등이 전혀 없어. 빠르게 읽었지만 뭐 스포츠 트레이너가 되려고 준비했고 이런 것도 하고 싶다. 뭐 이런 것도 하고 싶고 저런 것도 하고 싶다. 요거 하나 가지고 장난친 거지. 선생님이 맨날 이거 우리 봤던 출제 패턴이잖아. 나 대학을 졸업하면 대학원을 갈지 대기업을 취업을 할지 고민 중이다. 이게 역할 갈등이니? 아니지. 이건 단순한 진로 고민에 불과한 거지. 서로 다른 두 역할에서 요구하는 지위, 그러니까 서로 다른 지위에서 요구하는 역할이 부딪히는 역할 갈등은 아니잖아. 따라서 역할 갈등은 전혀 나타나진 않아요. 예기사회화는 나타났어. 우리 갑에서. 나 스포츠 트레이너가 되기 위해서 잡지도 찾아보고 이런저런 준비를 하고 있다. 내가 나중에 속하게 될 집단에 필요한 어떤 지식 등을 얻기 위해 미리 공부하고 이런 게 예기사회였죠. 뒤에는 있지만 앞에가 없어요. 다음 갑의 메모지에 적혀있는 비공식 조직의 개수 몇 개지? 하나밖에 없죠. 전체 통틀어서 여러분 비공식 조직의 뜻이 뭐야? 공식 조직 안에서 만들어진 자발적 결사체죠. 학과라는 공식 조직 안에서 재활봉사 소모임 딱 하나밖에 없어. 그러니까 요거 하나. 을의 메모지에 적혀있는 1차 집단, 우리 전체 통틀어서 1차 집단도 하나밖에 없지. 뭐밖에? 가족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 정답은 X가 되는 거고요. 다음, 을의 메모지에 적혀있는 공식적 사회화기관 뭔지 찾아볼까? 자, 공식적 사회화기관은 무엇이지? 교육기관이지. 그럼 대학원 하나, 전자공학과 둘. 네, 을의 메모지에선 공식적 사회화기관이 두 개가 나와. 자발적 결사체 몇 개 나오는지 가볼까? 자발적 결사체 환경단체 밖에 없죠. 가족, 그 다음 공식 조직인 대학원, 대기업, 전자공학과 모두 무엇이 아니다? 자발적 결사체가 아니죠. 가입의 자유가 없잖아. 그냥 공식 조직일 뿐이지. 그래서 하나야. 같지 않고 더 많았지. 5번이 정답이어야겠다. 그리고 이게 안 보였을 거야. 요것 때문에. 자, 병의 메모지에 적혀있는 이익사회의 개수를 가볼게요. 군대, 연구소, 사회학과 모두 다 이익사회죠. 맞아요. 다음 갑의 메모지에 적혀있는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을 찾아보자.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 교육기관 뺀 나머지를 다 찾으면 돼.
의료봉사단체 하나, 재활봉사 소모임 하나, 이렇게밖에 안 보였을 거야. 그래서 왜 정답이 없지? 선생님도 여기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갔던 거거든. 뭐가 이상해가지고. 요거 잡지 대중매체도 교육기관 아니니까 비공식적 사회기관이잖아요. 정말 작정하고 좀 치사하게 내셨던 문제인데 각각 3개로 숫자가 일치하는데 5번이 정답이었던 오답률 2위를 마키겠던 정말 치사하고 어려웠던 문제였습니다.